가겠습니다. 네. 그냥 빠르게 가자. 나 이번에는 좀 할게. 하... 인풍에다가 만지초를 올리고 그 다음에 현철을. 아, 제발 제발. 아. 제가 오래 기다렸으니까 저 빨리 갈게요. 저는. 저는 그냥 빨리 가겠습니다. 이거, 이거 세 개 맞지? 인풍, 만지, 현철. 오케이. 으. 아. 자산단 그런 거 없습니다. 저 몰라요. 아씨. 아. 진짜 못하겠다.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죄송해요. 예설님. <laughs> 아, 안되겠다. 사비 좀 털어야겠다. 아, 나 진짜 나 자신 용서가 안 된다. 아니, 나는 안 돼, 왜? 뭐만 하면 다 안 돼? 무슨 파괴신이야, 내가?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데. 아. 혹시 보시는 중에 만지초랑 저기 뭐야? 뭐, 뭐지 방금? 인풍이랑 만지초 갖고 계신 분 있으세요? 파실 분? 아, 내가 하나 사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죄송해가지고 사비 털어서 언트 한번 플러스 해야겠다. 임, 인풍, 만지, <laughs> 파셈. 말하지 <laughs> 말고. 파셈! 좋게 말할 때 <laughs> 파세요. 제가 삽니다. 줘봐요. 일단 디코 아디랑 인풍 내놔요. 나 기분 안 좋아. 빨리 줘요. <laughs> 아, 자, 디코 주십시오. <laughs> 줘. 아, 저거, 저거 실패하면 내가 저기 한다. 사설님, 디코 아디 줘봐요. 아? 그럼 님, 저분 잠깐만, 제가 잠깐만. 이거 말하면 또 안 되잖아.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한 잔씩 다 같이 먹어요. 한 잔 드시고 드셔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한 잔씩, 한 잔씩 먹어요. <laughs> 한 잔씩 먹고 줘. 빨리 줘요. 의식해야 돼. 한 잔씩. 오트예요, 지금 현재. <laughs> 한 잔씩. 아, 한 잔씩. 그대들의 한 잔씩. 한 잔씩 드셔주십시오. 갈게요. 한 잔, 한 잔만 또 튀는 행동 하지 말고 한 잔만 먹으라고. 제발 좀 콧 빠뜨리지 말고 제발 니마 좀 튀는 행동 하지 마. 한 잔씩만 먹어. 한 잔씩. 한 잔 단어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죠? 한 잔 빨리. 혼자 튀는 행동 하지 말고요, 진서님. 좀, 아, 이 양반 진짜. 빨리 한 잔 먹고 달라고. 여태까지 한 잔씩 다 먹고 있는데 이 양반 뭐 어디 뭐? 아, <laughs> 진짜 안 되면 님 탓. 아, 정신 아프네 진짜. 아니, 이게 어려워? 내가 화가 나요, 안 나요? 아니, 잠깐만 얘기해봐. 내가 화가 안 나? 지금 여, 여기서부터 한 잔씩 다 먹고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다 먹고는 한 잔씩 먹는 거 몰랐대. 옆에서 다 버리고 다 봤으면서 내가 화가 나 안 나 지금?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지금 몇 회 실패인데 니마 지금 이게 맞아? 아, 열받게 하네 진짜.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있어. 제발 한 번에 합시다. 진짜 열받게 하지 마라. 진짜.
아, 한 번만 빠르게 할게요. 열받네. 지금 오트 실패했어요. 오트. 오트 실패했어요. 인사 한번 해야 돼. 아, 자, 한 잔. 빨리, 빨리 먹으라고 좀. <laughs> 빨리, 나 지금 너무 화가 나니까 빨리 먹고 줘. 지금 오트 실패입니다. 지금 빠르게 할게요. 사트는. 진짜 안 되면 나 진짜 별낫이 없다. 진짜로. 한 잔씩만 먹으면, 어이구. <laughs> 이런 큰일이. 개뻘, 개뻘짓이냐니. 님들, 어, 천풍 안 질러봤죠? 천풍 질러봤어요? <laughs> 해봐. 안 하게 생겼나. 다섯 번 실패해봐. 아, 맞다. 저분 저거지. 자, 이제 뭐 합니다. 하, 됐다. 해봅시다. 자. 하, 제발, 제발. 이번엔 되겠지. 이거 어떻게 가려야 되나? 아, 이걸로 가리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갑니다. 앗! 텍! 아, 이거 닫아. 아이씨! 아이! 아이, 바로 가버렸어. 아, 괜찮아. 원트야, 원트. 원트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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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철이 왜 자꾸 빼꼼하냐. 기분 나쁘게. 잠깐만, 이거, 아, 기분 나쁘게 왜 빼꼼해. 아, 진짜 기분 나빠. 타! 아, 자. 후, 후, 아.
아, 아, 현철아. 아, 현철아, 제발. 그러지 마. 왜 그러냐, 진짜. 아, 현철아. 너 자꾸 이래. 진짜 하지 마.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현철아, 제발. 왜 그러냐, 진짜. 지난번에. 현철아, 너 하, 지난번부터 진짜 힘들게 왜 그러냐. 저 근데 궁금한 게, 아, 현철만 보려고 하는 거예요. 현철인지 아닌지만. 그걸 보려고 하는 건데, 저 근데 궁금한 게, 이거 만약에 돼서 천풍선이 뜨면 현철이 A에 있었잖아요. 그럼 천풍선이 A로 가지는 거죠. 맞아요? 그것만 버려보게. 아, 맞아요? 오케이. 그럼 A를 버려본다, 내가. 오케이. 아, 전 이거 조합을 잘 안 해봐가지고, 오케이. 아, 진짜 저 얼굴 빨, 뜨겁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버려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삿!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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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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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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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다고. 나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어, 님들.
와, 진짜 축하합니다.
아, 잠깐 눈물 난다 진짜. 아니, 나 이게 뭐라고. 내가 그냥 돈 주고 살게. 아우, 진짜 계열받네. 이게 뭐라고 지금. 잠깐만. 아, 안 돼. 이거 처음 껴보는 거는 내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예설님 거잖아요. 그죠? 예설님 거니까 예설님 먼저 껴야지. 어, 내가 건방지게 내가 나 따위가, 그죠? 예설님 나 따위가. 아, 진짜 나 따위가 그럴 수 없지. 이거 천풍선 누가 건방지게 먼저 낍니까? 자, 저의 깐부도사님. 아, 에헴. 천풍이 <laughs> 진짜 영롱하다. 아, 춤추면 안 돼. 예설님 춤추면 안 돼. 춤추면 안 돼. 야, 그럼 인풍이랑 만지초 남았는데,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참, 아, 그냥 인풍 그럼 이분 드려야겠다. 진서님 가지고, 만지초는 녹차님, 녹차님! 녹차 위치로. 녹차님 이거 나중에 써요. 내 줄게. 녹차님 이리 오라고. 아니다. 녹차님, 녹차님 제가 따로 챙겨드릴 테니까, 녹차님 님은 제가 따로 챙겨드림. 다른 거. 아까 누구야? 좌설님. 좌설님 아까 인풍 팔아줘서 고마움. 이거 좌설님 그냥 드릴게요.
인풍 저한테 팔아주셨어. 녹차님은 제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노노, 제가 좋은 거 따로. <laughs> 이거는 좌설님도 솔직히 아까 제가 그냥 팔라고 내놓으라고 했는데 저한테 팔아주셔가지고 그냥 만지초 이거 뽀찌지 뽀찌 뽀찌지. 자, 자, 저도 봅시다. 껴봅시다. 껴봐야지. 나 낄 자격 있죠, 그죠? 예설님 다음에 난데 <laughs> 나 껴볼 자격 있다. <laughs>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껴보자, 예설님. 난 껴볼 자격 있지, 그죠? 와, 이게 뜨네. 와, 진짜. 자, 우선 능력치 뭐길래? 마력 천이백, 지력 십오. 뭐 별거는 없는데 그냥 뽀대죠, 이거. 뽀대 때문에 비싼 거지? 칠, 팔 트. 야, 이게 반짝이? 음. 자. <laughs> 아, 누르고 싶다. 진짜 누르고 싶다. <laughs> 이게 잘 시간이 넘어가지고 지금.